저요 개 잘해요.
처음.
네, 저 개 잘해요.
처음에
그래,
1대 10 가능.
이모한테 어떻게 하면 잘하나 설명 좀 해줘봐.
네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잘하냐면 그냥 총을 들고 잘 쏘면 돼요.
간단하다.
간단하다 진짜.
네.
잠깐만.
그 핑 차이가 있으니까 리드 샷 하면 이김. 사람이 딱 서 있잖아요. 쏘잖아요.
어.
근데 그 사람을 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앞에 한 명이 더 있다 생각하고 그 앞쪽을 좀 쏘는 거예요.
아, 살짝 비껴서 앞으로 쏘라고?
네,
오케이.
네, 그러면은 왜 죽었는지도 모르고 죽어버림.
응.
제가 왜 이걸 꼈을까요, 아바타?
오케이, 알았어.
어디 가셨어?
총 잡아야 되는 거지.
저 엄청나다니까.
총. 우리 이제 이름표 없는 애들은 우리 팀이고 이름표 있는 애들 쏘는 거지?
아니요, 이름표 안 뜨는 게 적이에요.
어디서 잡아요?
이름 없는 애들을 쏘는 거라고? 어디 갔지? 빨강이고 뭐야, 빨강이고? 아무것도 아니야? 와!
잘 가시오, 이모.
어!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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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걔네들도 총을 갖고 있어? 우리만 갖고 있는 게 아니었어? 이씨, 갖고 있네 걔네들도. 오야, 나도 죽였어. 나도 하나 죽였다 오늘. 나도 죽였어. <laughs> 너도 죽고 나도 죽고. 나도 죽고 너도 죽고. 나 하나 쐈다. 어? 여기 어떻게 빵에빵에 못했다, 씨. <laughs> 빵에빵에 해야 되는데. 아, 빵에빵에 못했네. 오씨, 언놈이.
오신 거 환영합니다.
너도 죽었지, 않니? 미안해. 팀킬이니? 미안하다. <laughs> 팀킬이냐? 어머, 야, 너 저 하수유 저기 숨었구나. 어머, 쏘리. 팀킬이었어. 미안해다. 몇 대 몇이니? 어씨, 1분. 어씨, <laughs> 나 미치겠네. 야, 어우, 야, 씨. 내 눈에 좀 보여봐. <laughs> 아씨, 너무 잘 쏘잖아, 쟤네. 벌써 2개나 골드를 먹었는데, 나 미치겠네. 어씨.
저기 하나 남은 것 같은데.
저 싸라, 싸라, 싸라. 싸라, 싸라. 오씨, 오씨, 잘했다. 오씨, 잘했다. 하나 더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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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있다. 하나 더 있다, 저기, 하나 더 있다.
오케이, 이모 발견.
하나 나왔어.
어씨, <laughs> 대놓고 사네. 좀 피해야지. <laughs> 대놓고 샀어. 아, <laughs> 미치겠다.
오 뭐야? 오 뭐야?
잘
같은 팀이에요, 이 사람아.
어!
이모님 거기서 서시시면 안 돼요.
야, <laughs> 너무 진짜. 야, 대박이 니네들. 어쩜 이럴 수가 있니, 나를. 어머나, 너희들 진짜. 어머. 잘 보는구나. 확실히. 너 보는 면이 넓다, 니네들이. 어? 어? 짜!
와!
어씨, 너는 두 개 갖고 쏘는 게 어딨어? 너 하수유, 너 죽어야 돼. 너 두 개 갖고 쏘는 건 반칙이야, 너. 난 어쩐지 네가 나를 잘 쏘는 이유가 있었어. 이 나쁜, 이씨. 너 이 나쁜, 너 하수유, 너 두 번 갖고 그렇게 쏘냐? 하수유, 너 너무너무 나쁘다. 어찌면 그럴 수가 있냐, 이 하수유야, 너. VR 사야 돼. 그러니까 총 두 개 들 수 있어. VR 사야 돼. 그래서. 그러지? 어? VR 사야 돼. 총 두 개 들 수 있어. 오이씨. 나도 너 쏜다.
이모.
어예, 어예. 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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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못 쏘겠다.
이모, 저보다 FPS는 못하네요.
아, 그러게. 왜 이렇게 못 피하니, 나를. 끝났는 것 같다, 이제. 아유, 수고했어. 야. 애썼다, 니네들. 야.
이모.
이모 여기 또 왜 들어갔어? 어떻게, 뭘 지켜, 우리는?
시작했네.
뭘 찾아?
이모, 이제 우리는 지키는 게 아니라 훔치는 거예요.
어.
훔치는 거.
어디에 가서 훔쳐? 어디에 훔쳐?
우리 팀 너무 안 좋은데 VR 한 명만 뒀어.
그래, 우리 하이 너무 억울한데, 우리? 어씨, 쟤 너무 잘 쏴. 저 반대쪽에 쟤. 아, 쟤, 이거 너무 잘한다 그랬어, 아까. 나한테. 나 이거 고수라고 라플리스지, 너. 뭐지? 어씨! 자, 언놈이 나를 쐈어. 언놈이지, 알려줘. 언놈이지. 언놈이. <laughs> 어느 누가 나를 쐈어. 아, 나 미치겠다. 어씨, 나 막 돌격이다. 앞으로 무조건. 무조건 돌격이다. 어. 어씨. 헐, 대놓고 쏜다, 이제. 대놓고 이제 앞짝에서 대놓고 날 쏘는구나, 이제. 야, 이모 비틀비틀하는 거 봐. 이모 이거 막 해록해록한다. 어. 어느 누가 벌써 이 앞에서, 저기 있다.
오씨. 어씨. <laughs> 쟤를 죽여야.
아니,
쟤 앞에 있는 놈 죽여야 되는데. 어씨. 아씨. 아, 슬퍼.
앞에 세차
쟤 앞에까지 왔어.
어딘가를 가는 거야.
저 앞에 있다.
그러니까 얘 딱 준다.
저거 좀 죽여야 되는데 안 죽어져. 안 죽어져.
포탄이나 조심하시.
어?
까비?
콩이나 조심하시지. 아.
아씨.
난 뒤에 있어요.
야, 너 진짜, 너희들 진짜 너무하다. <laughs> 너무 잘한다.
양각이야.
너무 잘한다. 어떡하지, 쟤네들을? 어우, 야, 씨, 쟤네들 너무 잘해.
소리 저기 숨어있네.
그지, 거기 있어.
아,
애들 여기 앞에까지 와갖고 지금 우리를 아예 못 나가게 지금 막 이러고 있다니까. 아씨. <laughs> 대놓고, 대놓고 뒤통수에다 빵빵 쏘는 거야.
얘 훔쳤다.
멈췄어.
훔친다. 일로 빨리 와라.
어씨, 나는 너를 쏘는데 너는 왜 날 안 죽냐? 난 너를 쐈는데 왜 너는 안 죽어?
죄송합니다.
어? 내가 너 겁나게 쐈는데 왜 난 안 죽고?
딸피예요. 지금 피 별로 없어요.
아,
다솜님 잠깐만 제발 살려줘. 예? 살려줘봐.
두 발로 쏘. 야, 이거 야, 우리는 VR에 있는 애가 없어갖고, 우리는 진짜 이거, 우리 분리해. 너희들 양쪽에 그렇게 두 명이나 다 VR 들고 쏘고 말이야. 우리는 VR이 없는데, 너희들 그럼, 어?
이모, 금 제가 두 개 다 갖고 왔습니다.
그래? 잘했다! 잘했다! 새벽 수나마 잘했다! 너무 잘했다! 뭐야? 아씨. 어!
이모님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높은 데서 쏜 거야, 지금 나를? 아이, 이런 대박.
아니요.
어디 있었어?
아니요, 아니요. 이모랑 똑같은.
뒤에 있었어? 높은 데도 있고 밑에도 있고 아주 그냥 죽겠네. <laughs>
아, 오케이. 간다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어?
난 뭐니? <laughs> 나 뭐니? 나 뭐니 지금? 나 뭐니? 나 뭐니?
이모 따라오다가 죽으셨어?
나 뭐니? <laughs> 미치겠네. 야, 너 두 손으로 그렇게 쏘는 건 안 돼.
아, 하지 마요. 아니, 아,
미치겠다.
저 아바타 바꿔요. 그거
바꿔요.
알았어, 알았어.
쓰면 안 돼요.
때. 안 바꾸면 이렇게 할 거야.
저 집안에 들어간 놈 저거 잡아야 되는데. 어씨, 너 위에서. 아, 한 놈이 아니야, 두 놈이었어. <laughs> 아, 씨, 저거. 아씨, 미치겠네. 미치겠네.
아니 왜 또 나갈 수가 없어 이건 또.
미치겠네. 어씨, 저 위에서 조준하고 싸. <laughs> 자리 잡고 있어, 쟤. 아주 집에서 나오면 쏘는 거야, 저기서 지금. 저 위에서, 빨간 집, 분홍집 위에서 지금 쟤 아주 대놓고 쏘고 있잖아, 분홍집. 어?
나 쟤를
다시 바꾸자.
분홍집에서 대놓고 쏘잖아, 너.
까비.
분홍집에서. 어? 어?
너도 죽어라. 너도 죽어. 너도 죽어봐. 너도, 너도, 너도. 너도 죽어. 저기 위에, 저기 위에, 저기 위에. 어? 아씨, 쐈는데, 쐈는데, 너 쐈는데, 내가 너 열심히 쐈는데, 열심히 쐈는데, 너. <laughs> 열심히 쐈는데, 씨. <laughs> 미치겠네.
네.
했는데?
아이고, 1등.
아, 나 못 살아. 아, 야, 이거 안 돼.
아, 1대1.
이거 반칙이야, 진짜 너네들. 총 두 개씩
아, 힘들었다.
야래, 야래.
들고. 너네들 너무했어.
아, 근데 여러분 규칙 어긴 사람 있어요, 여러분들.
아이고, 이번에 1대1로 우리 무슨 부 됐어요?
아, 많이,
근데 규칙 어긴 분들이 있어요, 여러분들.
아, 많이 죽였다. 아, 좋아.